세계 평균과 국가별 남성 성기 통계. 전 세계 평균 약 십삼 점 일 센티미터에서 십삼 점 육 센티미터 수준. 예컨대 종합 데이터 팬더즈 분석에 따르면 십삼 점 일이 센티미터가 평균이고 월드 데이터 인포에서는 십삼 점 오팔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가장 큰 국가 상위권 일 위 에콰도르 약 십칠 점 육 센티미터, 육 점 구 인치. 이 위 콩고 공화국 십칠 점 삼 센티미터에서 십칠 센티미터. 삼 위 나이지리아, 베네수엘라, 수단, 콜롬비아, 가나 등 십육 점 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범위. 가장 작은 국가 하위권 동남아 동아시아 국가들이 평균적으로 최하위권입니다. 최하위 태국 약 구 점 사 센티미터, 삼 점 칠 인치. 하위권 북한, 캄보디아, 네팔, 미얀마, 라오스, 베트남 등 구 점 육 센티미터에서 십 점 사 센티미터. 한국, 대한민국 십 점 팔 센티미터로 하위 십 위권대.